안녕하세요. 이슈팔이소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마동석 주연의 영화 범죄도시 2편이 주간 전세계 영화 수익 5위에 올랐습니다. 이 기록은 5월 30일부터 6월 5일까지 한 주간의 기록이며 범죄도시 2편은 전세계적으로 130억이 넘는 수익을 올리며 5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물론 최근 1000만 관객을 달성한 국내 관객의 힘이 크다고 하지만 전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 굉장한 기록입니다. 현재까지 범죄도시 2편의 매출액은 1000억을 돌파했으며 역대 국내 흥행 작품 중에서는 아홉번째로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요. 첫째만한 아우 없다는 말을 완벽히 뒤집으면서 1편보다 2편이 2배까지 성장한 영화가 되었네요. 범죄도시는 코로나 이후 최초의 1000만 관객을 동원했으며 한국 영화로는 20번째 1000만 관객 기록을 세웠지만 예전보다 오른 영화 티켓값으로 인해 수익 순위는 최종 5위권 안으로 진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내 영화관을 휩쓸어버린 범죄도시 2편은 개봉 전 이미 132개국에 수출되었는데요. 캐나다 및 8개의 나라에서 이미 상영 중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외에 동남아에서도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범죄도시 2편의 최종 수익은 1,500억 이상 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제작과 기획까지 맡은 마동석이 벌어들일 수익은 100억 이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과거 영화 부산행이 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배우 마동석은 헐리우드 마블 영화 이터널스까지 출연했는데요. 이 때문인지 캐나다와 동남아에서 범죄도시 2편을 보고 부산행과 이터널스의 마동석이 돌아왔다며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마동석은 국내에서도 독보적인 캐릭터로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지만 해외에서도 보기 드문 캐릭터라 팬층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범죄도시가 8편까지 나온다면 영화가 북미 쪽에서도 인정받는 작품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3편의 제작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2편의 엄청난 성공으로 부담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마동석 팬이라면 3편이 언제 나오나 기다릴 것 같지만요. 오늘은 이슈 파는 척 하면서 국뽕도 좀 말아봤습니다. 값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럼 28년은 또 다른 이슈 찾으러 다녀올게요.